자영업자 카드빚 해결 방법 있습니다. 자영업자분들, 카드빚 때문에 매달 숨막히시나요? 은행이 안 된다고 끝이 아닙니다. 자영업자는 소득 입증이 어렵고 payroll이 없으니 은행 심사에서 자주 떨어집니다. 그래서 카드빚이 더 빨리 불어나죠. 카드 이자 20% 넘는 경우 많습니다. 미니멈 페이만 하면 원금 거의 그대로예요. 갚아도 갚아도 줄지 않는 이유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은행이 안 되면 플랜 B, 세컨 모기지, 그래도 안 되면 플랜 C, 모기지 인베스트 코퍼레이션에서 모기지를 받아 부채 통합을 할 수 있습니다. 금리는 낮추고 카드빚을 하나로 묶어 월 부담을 즉시 줄이는 방식입니다. 실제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월 상환액이 수백 불씩 줄고 신용점수도 다시 회복됩니다. 은행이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플랜 B 그리고 플랜 C가 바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 상담 한 번이면 절약할 수 있는 금액 바로 계산해 드립니다. 더 많은 자영업자 금융 팁을 받고 싶다면 팔로우하세요. 감사합니다.